우리 가장 먼저 서른네 세 되시는 계유생분들, 어, 이분들 지금 직장 다니시면서 굉장히 답답한 분들 많을 겁니다. 내 일에 자유도도 없고, 어, 내 직장 상사라든지 어, 내 주변 동료들과 마음도 잘 맞지 않고, 어, 그런 김에 어, 직장 이동수가 보이는데, 음, 제가 봤을 때는 내 마음이 좀 편한 곳으로 간다, 이렇게 보이네요. 어, 그리고 일도 내가 위에서 시키는 일을 막 무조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, 내가 좀 자유도가 있게 업무를 볼 수 있는 직장으로 가실 거고요. 그리고 내 직, 내 직장 상사나 내 동료들도 어, 내 말, 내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주변에 어, 좋은 동료들도 많이 생길 걸로 보입니다. 음, 그리고 연애운, 연애운 되게 좋습니다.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분들과 내년 한 해 굉장히 행복할 것으로 보이고, 연애를 안 하고 있다, 내가 지금 어, 혼자다 하시는 분들은 나와 굉장히 잘 맞는, 코드가 잘 맞는 그런 인연 나타날 걸로 보이니까는 어, 그냥 행복한 한 해 그렇게 보내시면 되겠고,